뭐라 그러는 거 아니야. 네가 옷을 못 입는다는 게 아니야. 근데 네가 정말 정말로 멋있는 사람이 됐고 패션적으로 변화를 주고 패셔니스트가 되려면 들을 버린다는 뜻이에요. 버린다. 이게 근본적으로 인간이 변화하기 어려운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내 성격, 내 기호 뭐 익숙하고 아예 뭐 가치가 없진 않거든. 쓸모가 없진 않거든. 그러니까 이걸 왜 바꿔? 이게 난데, 이게 내 건데, 필요한데, 어제도 썼는데, 계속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주고 싶으면 사람들은 뭐 옷을 이렇게 입어볼까, 뭐 저렇게 입어볼까, 뭐 코디가 어려워요, 뭐 살 돈이 부족해요, 막 이런 얘기하면서 뭐 센스가 없는 것 같아요 이러면서 자기가 옷을 입는 걸 되게 어렵다고 얘기하는데, 항상 옷 스타일의 변화를 주는 패션, 예? 일명 패셔니스트들의 공통 멘트가 뭐냐, 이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옷 스타일의 변화를 자주 일으키는 패셔니스트들의 공통 멘트가 뭐냐면, 집에 옷이 산더미인데 항상 뭐라고 얘기하냐? 입을 옷이 없대. <laughs> 주변에서 많이 들어보셨죠? 이 집에 옷장에 산더미 있는데 맨날 입을 옷이 없대. 예? 이거 이 사람들이 그럼 왜 이렇게 얘기하고 이게 뭐 때문에 이 패셔니스트 되는 것과 연관이 있느냐를 일반인 버전으로 합니다. 여기 옷을 잘 못 입는 사람이 잘 입는 걸 떠나서 일단 기존의 스타일에서 탈피를 해야 뭐 새로운 시도라도 할 거 아니에요. 이때 가장 좋은 게 뭐냐면요, 기존 옷들을 대부분 헌옷 수거함에 버리면 됩니다. 교수님, 저는 왜 옷을 잘 못 입죠? 간단하냐. 네가 안 멋있음에도 대충 걸치고 다닐 기존의 옷들이 집에 꽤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죠. 비워야 채울 수 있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너는 옷을 잘 입으려면 먼저 기존의 스타일에서 탈피하는 변화를 일으켜야 되고, 너는 아무리 뭐 변화 탈피 얘기해봤자 왜 안 되냐. 너는 옷을 안 버려. 너는 네 옷장에 있는 옷들을 안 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네 기존의 옷장에 있는 옷들을 대부분 다 헌옷 수거함에 버리면 어떻게 되냐? 간단해. 사진으로 볼까요? 여기 이렇게 한번 봅시다. 여기 이런 집이 있다고 쳐봐요. 여기 이런 자취방이 있습니다. 이 꼬라지 한번 보십시오. 이런 집에 꼬라지가 있다고 쳐봐요. 이런 집을, 예? 이런 집을 옥색 주방. <laughs> 옥색 주방 보니까 맞네 이거. 야 진짜 요즘 보기 힘든 옥색 주방. <laughs> 죽입니다. 만약에 집을 이렇게 바꿔놓잖아요. 싹 다 버리면 그러면 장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온 집안에 있는 걸 가구, 소파, 옷, 책상, 컴퓨터, 뭐 침대, 신발 뭐든지 싹 다 갖다 버려서 방을 텅 비게 만들잖아요. 텅 빈. 이런 텅 빈 방을 만들면 제가 장담하건대 아무리 길게 잡아도 한 달 내에 당신 집에 또다시 이런 물건들이 가득 차게 됩니다. 다시 이렇게 됩니다. 한 달 내에. 무슨 소리냐? 그래서 아까 얘기했죠? 새 물건은 새 방에서. 예? 그러니까 방을 새 방처럼 비게 만들면 다시 뭔가가 들어찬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해되셨죠? 명상이라는 건 생각을 지우는 작업인데 생각을 지우는 작업과 내 인생에 꼭 필요한 생각을 떠올리는 게 무슨 연관이 있냐? 네 방을 먼저 텅 비게 만들면 노력할 필요 없이 네가 어디서 번개장터에서 구해오든 무료 나눔을 받아오든 인터넷에서 쇼핑을 하든 쿠팡에 주문을 하든 뭘로든 노력이 필요 없이 한 달 뒤면 뭔가가 다시 네 방에 차. 예. 그런 개념이 먼저 바탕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명상 작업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신의 근본적인 변화가 없는 건 이걸 안 갖다 버린다고. 이걸 버려야 되는데. 예? 일종의 저장 강박 같은 거죠. 저장 강박. 이게 다 저장 강박 인터넷 치면 보세요. 할머니 할아버지인데 그냥 이렇게 사세요. 이게 우리 머릿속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게 우리 머릿속이다. 저게 우리 머릿속이다. 무슨 뜻이냐? 일종의 저장 강박입니다. 그러면 저장 강박은 왜 일어나냐? 저게 그냥 심하니까 정신병이지만 왜 이걸 안 갖다 버리세요라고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여기 있는 이런 거 칙칙이, 유리세정제, 예? 여기 휴지, 예? 이런 쇼파. 이분한테 뭐라고 얘기한 줄 아세요? 저걸 왜 버려? 쓰는 건데 라고 얘기합니다. 자주 쓰시냐? 그럼 자주 쓰진 않지만 가끔 쓴다. 아예 필요 없는 물건이 아닌데 왜 버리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게 저장 강박의 베이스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땐 불필요해 보이지만 이분들한테는 이 하나하나가 다 쓰는 거예요. 필요 없는 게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이분들 입장에선 이걸 왜 버려? 버리면 필요한 거니까 또 돈 주고 사야 되는데 있는 거 쓰면 되지 왜 새롭게 돈 주고 그걸 새로 사? 필요한 건데.
똑같다. 우리 머릿속 생각도 똑같아서요. 우리 머릿속 생각이라는 게 그럼 필요가 없냐? 있다니까요. 아예 없진 않아요. 안 쓰냐? 가끔 써요. 네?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예 시스템을 뒤엎고 새로운 것으로 여길 채울 거냐, 그런 관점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필요한 물건이냐 아니냐, 쓸모가 있냐 없냐, 이게 아니고요. 관점적으로 이거 다 쓸모 있는 것들이 여기는 모든 것들이. 근데 여기서 얘기한 관점은 필요하다 필요하지 않다, 쓸모 있다 쓸모 없다가 아니라 아예 이 안을 완전히 다른 새 것들로 가득 채울 거냐 란 관점이면 답은 하나밖에 없죠. 싹 다 갖다 버려라. 이게 근본적으로 인간이 변화하기 어려운 겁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도 내 스타일, 머리 스타일 괜찮은 것 같고 안경 괜찮은 것 같고 티셔츠 입을 만한 것 같고 내가 내 성격, 내 기호 뭐 익숙하고 아예 뭐 가치가 없진 않거든. 쓸모가 없진 않거든. 그러니까 이걸 왜 바꿔? 이게 난데, 이게 내 건데, 필요한데, 어제도 썼는데, 계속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근데 물어봐야 되는 거죠. 이게 다 쓸모 있긴 한데 이런 방이 좋아? 라고 물어봐야지. 이게 내 스타일이긴 한데 이런 내가 좋아? 나 계속 이렇게만 살 거야? 이게 내가 바라는 내 모습이야? 이렇게 사는 게 내 인생이야? 라고 물어보면 답은 명확하죠. 아니. 그러니까 사람들은 쓸데없이 이 저장 강박, 이런 저장 강박에 자기발 병신 버전이 이겁니다. 일종의 정신승리 같은 거죠. 냉장고에 들어오면 내 방이 어때서 난 편한데 이거 다 쓰는데, 이게 자기 방의 자존감을 가지는 저장 강박이에요. 깔끔하죠? 멋있죠? 예, 멋있죠? 중요한 건 이게 멋있냐 안 멋있냐가 아니에요. 저는 물어보는 거죠. 이게 내 방이면 나는 이렇게 생긴 내 방에서 계속 살길 바라냐? 만족하냐? 행복하냐? 이걸 묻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이걸 이해를 못해요. 앞에 말씀드렸던 옥색 싱크대 있는 방은 싫고 이런 방에서 살고 싶다만 있지, 이런 방에서 네가 계속 살면 계속 이런 인테리어 갖고 계속 살면 계속 살고 싶냐, 만족되냐, 행복하냐라는 그런 관점으로 질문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저는 기존에 제 스타일 뭐 나쁘지 않습니다. 저도 나름대로 자부심 있고 자신감 있고 제 스타일도 완성된 것도 있고 좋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렇게 생긴 얼굴로 계속 살 거냐, 만족되냐, 좋으냐, 그런 걸 물어보는 거라고요. 그러면 저는 아니? 라고 얘기하거든요.
저는 내일 모레 60이지만 조금 더 멋있어지고 싶고요. 좀 더 나은 내가 되고 싶고요. 더 세련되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더 도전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혹시나 안경 같은 거 써서 훨씬 더 세련되거나 조금 더 좀 이렇게 어떤 스타일을 좀 방향을 바꿔볼 수 있거나 멋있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 있을까라고 해서 시도를 해보는 거예요. 이해하셨습니까? 이 관점을 일반 사람들은 이해 못해서 이렇게 누가 올려서 방 너무 멋있어요. 이 소리를 듣고 이런 방에서 계속 사는 게 목표인 거야, 다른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어떤 머리를 했을 때 너무 머리 멋있어요 라는 소리 한번 들으면 이게 내 머리 끝. 화장을 어떻게 했는데 화장 되게 멋있어요. 그럼 이게 내 화장 끝. 그래서 전형적으로 남들이 찬사하고 좋아하는 어떤 상향적 라이프 스타일을 계속 목표로 삼거나 그렇게 살고 있지 못하고 그렇게 잘난 사람이 되지 못한 현재 내 익숙한 스타일을 태클 걸지 말라고 약간 이렇게 좀 컴플렉스 버전으로 방어하며 살 뿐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자기가 어느 정도 그렇게 못나지 않은 자기 모습, 못 살고 있지 않은 자기 라이프 스타일을 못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아니 뭐 옷이 너무 그지 같진 않아요. 뭐 대충 티셔츠도 뭐 그게 깔끔하고 뭐 치마도 단정하고 신발도 뭐 그게 낡지 않았고 괜찮아. 뭐라 그러는 거 아니야. 네가 옷을 못 입는다는 게 아니야. 근데 네가 정말 정말로 멋있는 사람이 됐고 패션적으로 변화를 주고 패셔니스트가 되려면 역설적으로 네가 입고 있는 옷 상당 부분을 헌옷수거하며 버려야 된다고. 넌 못 버리는 사람이라. 그러니까 그래서 나오는 가장 바보 같은 스타일들이 뭐냐면 이 패션 카페 같은 데 가면 저도 요즘에 이 어플 이 스마트폰으로 많이 뜨거든요. 뭐 디젤 매니아라든가 이런 데서 막 떠요. 옷 보여주면 거기 그런 바보들이 바글바글합니다. 어떤 옷을 입고 사진을 막 찍어 올려요. 멋있어요. 근데 거기 뭐라고 써놨냐면 나는 어떤 옷을 추구하는 사람. 자기가 뭐 고스 룩을 추구하면 고스 룩 무슨 뭐 스트리트 룩을 얘기하면 스트리트. 그래서 어떤 스타일이 자기 스타일이라고 졸라게 우겨대. 근데 진짜로 패션을 좋아하고 진짜로 멋있는 사람들은 그런 거 보면 웃음도 안 나. 이거 뭐지? 이거 왜 병신미지? 왜냐면 야, 그딴 게 어딨어. 그냥 이기는 놈 우리 편. 어? 그냥 멋있으면 장땡이지. 내가 무슨 스타일에 내가 왜 갇혀? 내가 어떤 스타일이든 뭘 해서 멋있을 수 있으면 그지 룩이든 부자 룩이든 뭐든 다 입을 수 있는 거고 어떤 룩으로 나를 고정시켜서 나를 방어할 필요가 없다 이거죠. 어? 나는 뭐 청바지를 좋아해서 항상 청바지를 입는데 무슨 뭐 오리지널 옛날 뭐 리바이스 데님 뭐 클래식 룩을 입는데 꼭 이런 식의 얘기를 뭐 이렇게 어떤 옷에 클래식한 역사라든가 빈티지라든가 어떤 브랜드라든가 자기 스타일이라든가 그래서 고집해서 뭘 샀다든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입이 긴 놈들 있잖아요. 전부 다 옷 못 입는 놈들이야. 그리고 멋을 모르는 놈들이야. 옷을 정말 잘 입고 멋있고 패션적으로 잘 꾸미는 사람은 그런 자체의 생각이 없어요.
그게 싸다 비싸다 이 브랜드다 저 브랜드. 그러니까 브랜드 충성도란 자체가 없어. 브랜드 충성도가 없다고. 가격이나 어떤 색깔의 고집도 없어. 그죠? 그냥 멋있으면 10,000원짜리 선글라스든 1,000만 원짜리 선글라스든 안 가리는 거야. 어떤 식이든. 그게 반대로 얘기하면 기존에 자기가 어느 정도 아 이렇게 옷을 입고 나가고 어떤 안정된 스타일 안에서 내가 어떤 공식을 갖고 옷을 입으면 평타 중간은 간다. 그런 기존에 쓸모 있는 기존의 물건들, 그런 옷들, 코디들을 버린다는 뜻이에요. 버린다. 기존의 이런 물건들을 버린다는 뜻이라고. 제가 산 것 중에 가방 중에는 아주 아주 비싼, 예? 오프화이트 가방, PVC 오프화이트 가방도 있는데 브랜드 가방도 있는데 요즘 제가 들고 다니는 가방의 대부분은 어디 거야? 다이소입니다. 다이소. 제 겨울 가방은 죄다 다이소 가방입니다. 그래도 간지 잘 잘라. 제 겨울 가방, 이렇게 패딩처럼 된 제 겨울 가방도 전부 다 다이소입니다. 기존의 제 스타일에 매이지 않아요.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아 내가 생각이 너무 많고 내 기존의 스타일이 많고 이런 게 많으면 아 내 방을 비우지 못하는 거야. 그리고 제가 어제 그 얘기도 했어요. 그러면서 그래서 생각이 많은 놈은, 제가 이런 얘기 했거든요. 이거 아십니까? 생각이 많은 놈은 평생 못 소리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전설의 멘트. 이 음악이 끝나면 가서 말 걸고 뭐 고백하리라. 이런 생각하는 놈이구나. 이렇게 말 걸면 저렇게 대답하겠지. 그러면 나는 그때 어떻게 이야기하지? 이런 생각 맨날 머리 굴리는 놈 있잖아요. 평생 못 소리입니다. 평생. 평생 못 소리. 그래서 인생 자천에서 인생 관련해서 자기 관련해서 이렇게 저렇게 생각과 고민과 고민이 많은 사람. 이거 물론 쓸데없는 생각은 아니죠. 이게 다 뭐겠어요? 계획, 걱정, 대비, 준비 이런 거겠죠. 근데 때론 이런 것 때문에 뭐가 된다고요? 작동이 아니에요. 그래서 뭐 직업을 바꿔야 되는데, 뭐 오프에 나가야 되는데, 연애를 해야 되는데, 뭐 어떻게 이러는 사람들은 뭐냐면 늘 생각만 처합니다. 생각만 처. 그래서 비우지 않으면 작동이 아니라. 옷 사야 되는데, 옷 사야 되는데, 아야, 옷 사야 되는데 간단해. 옷 사야 되는데 하는데 네가 쇼핑몰 옷 뒤지는 것도 귀찮고 당연히 오프 매장 가서 가는 건 더 귀찮지. 간단하다니까 작동 안 일어나지. 네가 맨날 생각만 하고 있어서 그래요. 옷장에 옷을 싹 다 버리면 자동으로 작동이 일어나. 너는 생각이 너무 많은 거야.
상명하게 이렇게 생각만 많은 사람들 진짜 많습니다. 진짜 많아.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상당히 자기 인생에서 겁쟁이고요. 겁쟁이. 자기도 모르게 겁쟁이가 되어 있고, 졸라 겁쟁이의 증거가 뭐냐면 당신이 불안이 높고 불안도가 높고 상처를 잘 받으면 일단 무조건 아 나는 내가 쫄보가 되어 있구나. 쫄보 돼 있는 거 이게 간단한 거. 이게 뭐냐면 생각이 많아지는 거예요. 상상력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 대책, 계획, 미리 뭐 이런 생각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인생에 도운 건 하나도 없고요. 예. 점점 더 겁보, 쫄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걸 없애는데 뭐가 중요하다? 텅 빈 집을 만들다. 머릿속을 이렇게 만들다. 머릿속을 이렇게 만들다. 그래서 텅 빈 방에서 나와서 이렇게 살아봐도 굴러가더라라는 경험이 쌓여야 됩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래서